금휘궁 주간운세. 호랑이띠 50년생, 62년생, 74년생, 86년생. 호랑이띠 운세 이번주 띠별운세 용한점집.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호랑이띠 생의 이번 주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호랑이띠 운세 50년생, 62년생, 74년생, 86년생. 너그럽게 처리하고 인간관계를 원만히 하라. 여행운, 귀인운, 투기운 따른다. 불안한 상태가 지속될 경우 침착하게 대처하도록 본인의 의지가 중요하다. 매사를 즐겁게 받아들이고 건강에 유념해야 할 때이다. 심기를 편안하게. 직장운, 직업운, 사업운 호전세를 보이겠다. 용기를 가지고 추진할 때 뜻을 이룬다. 가정의 화목한 분위기가 지속된다. 주변 문제가 따르니 1층 관심을 갖도록. 성격에서 오는 이해 부족으로 주위로부터 원성을 살 수가 있다. 자중하라. 외면과 대립을 피하라. 성급히 행동하지 말고 주위 여건을 폭 넓게 활용하라. 안정된 상태로 좀 더 적극적으로 임하라. 임무에 충실할 때 발전한다. 50년생 마음의 동요가 따르니 실리를 찾지 못하는 격이다. 끈기를 갖고 목적을 이루도록. 자신의 능력에도 한계는 있는 법이니 현재의 위치로 만족하게 생각하라. 능력은 충분하니 자신의 뜻대로 밀고 나아가라. 신중함이 때로는 걸림돌이 된다. 아집을 버리고 섬세한 성격을 살려 나아갈 때 이득이 따른다. 62년생 원만한 인간관계에서 주위로부터 존경을 받으니 명예운 따른다. 성급하여 경솔하게 행동할 때 의욕이 상실된다. 실리적인 면에 신경을 쓸 것. 노력의 대가가 찾아오니 주위의 인정을 받는다. 명예운 관운 뒤따른다. 자신의 지위를 확보하게 되니 실력을 발휘하면 재물운 따른다. 74년생 갈등은 쉽게 가라앉지 않으니 시간이 해결한다는 생각으로 임하라. 강한 의욕으로 추진할 때 목적은 무난히 달성한다. 적극 활동하라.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며 상호 협력할 때 금전적 융통 활력을 갖는다. 신규 사업이나 확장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여유로울 때 소득 따른다. 직장운에는 어떤 분야에 배치되어도 남보다 한층 뛰어난 활약이 보장된다. 86년생. 기회가 주어졌다고 마음의 문을 열지 말라. 변화 변동에서 배신이 뒤따른다. 모든 것은 때와 여건을 잘 파악하여 착실하게 나아가는 길밖에 없다. 이것저것에 부탁한 것들이 깨어져 실망하는 상태이나 여유를 가져라. 원하는 바 크나 실리가 수반되지 못하는 때이다. 성급하지 말고 안정을 추구하라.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목포점집, 울진점집, 영양점집, 제주점집, 문경점집, 양구점집, 성주점집, 예천점집, 순천점집, 광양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